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면서 월요일 새벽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재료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육십삼 장, 오백육십삼 장 예수 사랑하심을 오백육십삼 장 찬양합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심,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아멘. 아멘. 스바냐 일 장입니다. 스바냐 구약 천삼백육 페이지 부분에 있습니다. 스바냐 일 장 일 절에서 우리 마지막 십팔 절까지 볼 거고, 우리 읽는 것은 일 절에서 칠 절, 일 절에서 우리 칠 절까지만 우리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몬의 아들 유다 왕 요시야의 시대에 스바냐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스바냐는 히스기야의 현손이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그다랴의 손자요 구시의 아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내가 사람과 짐승을 진멸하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거치게 하는 것과 악인들을 아울러 진멸할 것이라. 내가 사람을 땅 위에서 멸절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남아있는 바알을 그곳에서 멸절하며 그마림이란 이름과 및 그 제사장들을 아울러 멸절하며 또 지붕에서 하늘의 뭇별에게 경배하는 자들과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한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을 멸절하리라. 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므로 여호와께서 희생을 준비하고 그가 청할 자들을 구별하셨음이니라. 아멘. 오늘은 스바냐 일 장을 중심으로 찾으라 잠잠하라, 찾으라 잠잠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스바냐 일 장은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렇죠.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다라고 요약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유다의 죄를 지적하시고 드러내시고 심판하시고 하나님이 계속 경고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백성들로 하여금 그렇게 경고하니까 다시 나에게로 와라, 나를 찾아라, 나를 향해 와라 라고 계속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스바냐가 활동한 시대가 오늘 일 절 잠깐 보시면 요시야의 왕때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시야가 종교개혁을 추진했죠. 하지만 물론 중간에 좀 일찍 죽게 되고 어, 그럼으로 인해서 어떤 어, 뭐 외형적인 부분은 조금 변화가 있을지 모르지만 그들의 내부의 부패, 그들의 마음에 있는 우상숭배의 죄들까지 다 제거하지 못하게 된 그런 모습도 또 지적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일 장을 통해 두 가지 메시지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찾아야 합니다. 찾아야 합니다. 시작. 찾아야 합니다. 자, 육 절 한번 보세요. 육 절. 자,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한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여호와를 무엇하지도 아니하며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을 멸절하리라. 지금 하나님이 화난 건 뭐냐면 뭐 다른 죄들은 다 지을 수 있죠. 근데 문제는 그런 죄를 지었으면 또 하나님께 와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게 문제인 거예요. 이들이 심판받는 이유는 죄를 지어서가 아닌 거예요. 찾지 않아서 그렇죠. 회, 어, 회개하지 않아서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바라시는 건 우리가 완벽한 사람이 되라는 게 아니에요. 우린 여전히 허물이 많고 우린 여전히 넘어져요. 하지만 중요한 건 하나님께 다시 나와라. 나에게 다시 와라. 나를 찾아라. 나를 구해라. 그러면 내가 너를 회복할 것이다 라는 말씀인 것이죠.
자, 사 절부터 보시면 유다의 죄를 계속 구체적으로 나열하고 있어요. 예, 여기 사 절에 보니까 뭐 어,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남아있는 바알들을 그곳에서 멸절하며 이 그마림, 이 그마림이 우상 숭배하는 제사장을 좀 가리켜요. 그래서 그러한 우상 숭배하는 제사장들, 또 그 아울러 그런 제사장들을 다 멸절하겠다. 또 오 절에 보니까 별을 경배해요. 하늘의 별을 경배하고 이 말감이라는 그런 우상을 숭배하는 모습들, 그런 여러 가지 모습들이 있는데 중요한 건 이런 모습들이 있었을, 어, 있는 것도 문제이지만 이런 우상 숭배가 있을 때 이들이 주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회개하고 그들이 다시 돌아, 돌이키면 하나님이 회복시키시는데 그들의 마음이 여전히 방향을 잡지 못한 것을 계속 하나님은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종교 행위가 많고 적음, 즉 그들이 우상 숭배를 하고 안, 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보다, 물론 그것도 문제이지만 더 오늘 이 본문에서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왜 나에게 찾지 않느냐, 왜 나에게 오지 않느냐, 어, 너가 그렇게 했을 때, 너가 그런 죄를 지었을 때 왜 나를 향해 돌아오지 않느냐라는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이 요시야가 성전 수리하다가 율법책을 찾아내잖아요. 그렇죠? 성경에 발견했다는 표현이 나오는데 성경책을, 율법책을 찾아내요. 그 책을 찾아냈다는 게 뭐예요? 다시 말씀으로 회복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므로 이제 개혁이 시작이 돼요. 그래서 율법책을 찾아내, 찾아냄을 통해서 그들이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열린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의 힘으로 회복될 수 없어요. 사람의 힘으로 사람이 개혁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할 때, 하나님이 하나님이 나를 내 안에 들어오실 때 우리는 변화되고 회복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이 나와요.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너희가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찾으면 내가 너와 만나주겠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할 때에 찾으라. 주님께 찾을 때 주님이 만나 주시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새벽은 찾는 시간이에요. 새벽은 찾는 시간이다. 뭐 하는 시간이라고요? 찾는 시간. 오늘도 주님을 찾아내고 주님을 찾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문제 해결을 찾지 마시고 하나님을 찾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어떤 해결책, 그리고 사람의 인정, 경제적 안정, 관계의 안정망만을 찾지 마시고 하나님을 찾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잠잠해야 합니다. 잠잠해야 합니다. 시작. 잠잠해야 합니다. 자, 칠 절 볼까요? 칠 절 보니까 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주 여호와 앞에서 무엇할지어다? 잠잠할지어다. 여러분, 여기서 잠잠하다라는 것은 뭐냐면 예배 시작하기 전에, 예배하기 전에 잠심의, 아, 잠시의 어떤 잠잠함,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초청하는 그 외침. 말은 하지 않지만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고 그 주님 앞에 섰을 때 엄숙함, 경건함, 고개를 들지 못하는 그 하나님의 위엄 앞에 잠잠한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잠잠은 단순한 침묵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서 내 말을 멈추는 자리, 내 말을 더 이상 하지 못해요. 내 판단, 내 변명을 내려놓는 자리, 변명하지 않아요. 그 하나님의 위험, 위엄 앞에 판단하지 않고 어, 변명하지 않고 다 내려놓고 조용히 그 내 말을 멈추는 자리, 이게 잠잠하는 거예요. 레위기 십 장에 보게 되면 그 나답과 아비후, 즉 아론의 두 아들이 다른 불을 드리다가 죽게 돼요. 그러니까 다른 불을 드리다가 이 제사장 아들들이 죽으니까 얼마나 큰 혼란이 일어납니까? 그러니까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죠. 아니, 그렇게 했다고 저렇게 죽이기까지 하시나? 그러니까 아론과 백성들이 막 술렁술렁 하죠. 그러니까 모세가 뭐라고 말하냐면 삼 절 읽어드릴게요. 민수, 레위기 십 장 삼 절인데요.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즉 이 모습을 통해 내 거룩함을 나타냈고 내 영광을 나타내는 거야. 여호와의 말이야. 내 뜻이야. 내 의지야. 딱 이러자 그 다음 뭐라고 말하냐면 아론이 잠잠하니. 아론이 잠잠하니. 아론이 뭐 해야 됐대요? 잠잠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아론은 할 말을 잃은 거예요. 네. 변명하고 싶고 질문도 하고 싶고, 아니 왜 그렇다고 내 아들까지 죽이세요? 아무리 그들이 잘못했지만 어, 어떻게 이렇게까지 할 수 있으세요? 라고 막 하고 싶은 말은 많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자 그 말씀의 권위 앞에 잠잠하게 됩니다. 이거죠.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내 말이 무너지는 거예요. 내 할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분의 권위 앞에, 그분의 영광 앞에, 그분의 광대하심 앞에. 여러분, 욥도 욥들 읽어가면 욥이 계속 친구들과 말하면서 이런저런 얘기 막 해요. 어, 하나님께 때로는 원망하기도 하고요. 어, 때로는 뭐 이런 얘기 저런 다 해요. 그러자 하나님이 욥기 한 삼십팔 장쯤 가게 되면 하나님이 나타나세요. 그러더니 하나님이 그러죠. 별을 보면서 어, 태양을 가리키면서 너 저거 있을 때 너 있었냐? 어, 너 저거 내가 만들 때 너, 너 있었냐? 어, 바다 만들 때 너 그 바다 만드는 광경 너 보았냐? 라고 하면서 그 하나님의 위대함을 쫙 이야기해요. 그러자 욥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욥기 사십 장 오 절 사 절 오 절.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 번 말하여 싸운즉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내가 더 이상 대답하지 않을게요. 제가 더 이상 하나님 앞에 따지지 않을게요. 제가 알지도 못하면서 조금 아는 척했네요. 하나님의 그 권능 앞에, 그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내가 좀 아는 척했네요. 내가 잠잠하겠습니다. 대답하지 않겠습니다. 말하지 않겠습니다. 내 입을 가리겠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권위 앞에 잠잠해진 이 욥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을 찾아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잠잠하게 돼요. 그 하나님의 권위 앞에 걱정하지 마. 내가 있잖아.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잖아. 그러면 그 주님의 음성을 듣는 순간 잠잠해져요. 내 하나님, 내가 더 이상 걱정하지 않을게요. 아이들도요, 뭔가 걱정이 되면 계속 부모님께 와서 이러쿵 저러쿵 말하잖아요. 믿지 못하면 말해요. 해줄 수 있어? 이거 정말 가능해? 근데 믿게 되면 말하지 않죠. 믿으니까. 하나님을 믿고 여러분 주님 앞에 잠잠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스바냐 삼 장 한번 열어보세요. 한 장만 열어보세요. 삼 장 십칠 절. 삼 장 십칠 절. 우리가 뭐 내일 모레 볼 거지만 여기서 이 스바냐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 십칠 절, 십삼 장 십칠 절 시작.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너를 잠잠히 사랑하신다. 때로는 하나님이 막 드러내게 사랑하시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은요, 조용히 사랑하세요. 드러나지 않지만 내 앞길을 하나하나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니, 우리 가운데 계시니, 우리 가운데 계신다는 건 잘 안 보여요. 왜? 내 안에 계시니까, 나와 함께하고 있으니까. 어, 그렇게 나를 잠잠히 사랑하시는, 어, 나를 잠잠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으로도 해석할 수 있고, 나를 잠잠히 사랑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함으로 오늘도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오늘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찾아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더 찾겠습니다. 하나님을 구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기를 구하며 하나님을 찾아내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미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하나님이 이미 내 안에 계시기에 내가 찾아내야 합니다. 은혜도 오늘 주실 겁니다. 그 은혜를 오늘 찾아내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만나를 내려주실 겁니다. 그 만나를 내가 광야에 나가서 거두어야 합니다. 찾아내야 합니다. 오늘 주실 그 만나를 발견하게 하시고 그 은혜를 찾아낼 때 잠잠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내 안에 있는 두려움, 내 안에 있는 걱정, 근심, 수많은 말들, 수많은 두려움의 말들이 내 안에 올라올 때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발견함으로 잠잠케 되는, 잠잠케 되는, 하나님께 맡기고 이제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께 모든 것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걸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나의 삶을, 내 생각, 내 의지, 내 주장을 내려놓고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이 조용한 새벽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잠잠히 바라보는 시간, 하나님을 찾음을 통해 나의 판단, 내 변명, 내 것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잠잠히 기다리는, 나를 잠잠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구하는 오늘 새벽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